하, 곤란하게 됐네. 일단 당장 가서 확인해봐야겠어. 가보면 뭔가 해결책이 나오겠지.
일단 문제의 원인이 뭐지? 접근 방식을 좀 다르게 생각해봐야 하나. 이런 식으로도 해결할 수 있겠는데? 이 중에 가장 좋은 해결책은?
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결했는지 찾아봐야겠다. 그대로 따라하면 되겠군.
어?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하면 훨씬 쉽고 편하게 해결할 수 있겠는데. 좋아, 당장. 일단 게임 한 판만 하고.
뭐 대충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지. 어? 어?
이렇게 하면 되겠군. 아, 그리고 혹시나 실패할 때를 대비한 plan B까지 세워뒀으니 완벽해. 또 진짜 진짜 만약에 plan B가 실패할 때를 대비해서.
그래도 시간이 촉박한 건 아니니까 천천히 생각해보자. 아직도 뭐 급한 건 아니니? 어, 이번 주잖아. 휴, 어떻게든 해결했다.
야, 그래서 완전 망했다니까? 나 어떻게 크크크. 뭐 좋은 생각 없냐? 도와주면 진짜 거하게 쏠게.